이야. 이야. 자, 어린이 여러분, 절대로 총구는 사람에게 향하지 않도록 하기 바랍니다.
표정이. 네. 뱅. 야, 존나 이쁜데? 안녕하세요. 어제 친구 집 와가지고 진짜 기절하고 지금 일어났는데 바깥 풍경이 이렇고 이제 여기가 집 들어가면 따라라라 따라라 여기가 주방이고 여기가 친구 방, 여기도 친구 방, 그리고 이 소파가 제가 자는 곳, 그리고 여기 바닥이 제 진짜 양산 친구가 자는 곳입니다. 친구가 와가지고 오이 이름이 <laughs> 현범입니다.
아, 안녕하십니까. 김현범이라고 합니다.
저희들은 이제 뭐 한다 했지? 처음에 오늘
일단 지금 카페 간대.
카페 가서 커피 먹고 그다음 뭐 한다 했지?
그 다음에 이제 네 옷 사러 가고, 옷 사고, 그 다음에 월마트 가서 장 보고, 그 다음에 뭐 한 그 정도 하고 좀 둘러보다가 올 것 같습니다.
내 옷 사고. 오케이.
미국 과자 콤보스라는 건데, 예, 페페로니 피자 맛입니다.
근데 이거 <laughs> 근데 이거 맛있던데?
허허허. 맛있다 이건.
아주 맛있습니다.
짭조름하다. 아주 그냥 밥 반찬입니다. 밥 반찬. <laughs> 치직입니다. 그냥.
그럼 카페, 니 자주 가는 카페, 하리보 카페?
caribou 카페. caribou.
아, caribou 카페 한번 가보겠습니다. 기대되네요.
Caribou가 이제 영어로 큰 사슴이란 뜻이거든. 이게 미네소타가 북부지방이잖아. 그래가지고 이제 사슴 카페 이런 느낌인 거지.
저희들은 사슴고기 한번 먹으러 가겠습니다.
그렇지, 그렇지.
여기가 여기 뭐 자취방 맞지? 여기 라인이 완전 그냥 거리인데 와 엄청 큰데 아일로?
열로 해서 쭉 해서 싹. 미네소타는 한 10,000개 정도 넘는 이제 호수가 있는 호수의 state.
예.
호수의 주로 굉장히 유명합니다.
또 제가 듣기로는 호수 면적이 남한보다 크다.
예. 예. 그러니까 호수만 다 합쳐도 남한보다 더 크다. 그러니까 대한민국을 이제 퐁듀 찍듯이 넣었다가 폭 뺄 수 있다.
와우. <laughs>
그 정도 사이즈가 된다.
여기가 카니보 커피, caribou 커피.
caribou.
저희들은 커피를 시키고 받았습니다. 근데 지금 어제 만난 오연이란 친구, 이게 찬데 저희 데려왔습니다. 학교 마치고.
저희는 파이브가이즈로 갑니다.
맞습니다.
오바마 대통령이 좋아하는.
맞지, 맞지.
<laughs>
자, 가기 전에 우리 맛있는 카리부의 명물 콜드 프레스 한번 우리 민영 씨가 리뷰를 해볼까요?
예. 이게 그거랍니다.
먹어보고.
미네소타에만 있는 거?
맞습니다. caribou 커피가 아마 미네소타에만 있을 겁니다.
예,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맛은 그냥 콜드 브루인데 이거? 뭐라 말해야 되지?
콜드 브루니까 콜드 브루 맛이.
근데 맛은 고소합니다. Country
Oh, take me home to the place I belong, West Virginia, Mountain Mama, take me home,
Take me home,
명곡이긴 하네.
Country road.
Country road.
Five Guys, Five Guys 왔습니다.
저희는 3 idiot.
우리는 3 idiot.
맞지 맞지.
여기구나. 냄새가 이게 진동을 하네.
그러니까 니 진짜 idiot이네.
그릴 굽는 냄새가. <laughs> 저는 치즈버거를 그냥 오리지널로 긁었고, 뭐야 이거? 이게 음료수. 뭐야 이거 물이 많아. 한번 이거 아까 하면 되는 거야? 스프라이트?
어, 맛도 존나 봐.
스프라이트. 왜 안 나와? 아, 꾹 누르는 거구나. 처음 알았네. 이게 공짜 땅콩입니다. 땅콩을. 어이, 빠이브가이즈 땅콩이.
어떻습니까? 고소합니까?
아유, 너무 짠데?
어?
미국은 다 짜.
나 그래? 유래 좀, 네, 설명해 주십시오. 빠이브가이즈.
이게 그 창업주의 와이프 아내가 이제 여잔데 그분이 첫 번째 결혼 때 낳은 아들 2명이랑 두 번째 결혼했을 때 낳은 아들 2명이 이제 있는데 그 아들 4명이랑 본인이 이제 같이 이제 일을 해서 만든 게 파이브 가이즈입니다.
네. 네. 어이.
그래서 그렇죠.
1 더하기 4는 5죠.
그치. <laughs> 그래서
이제 매장 직원들도 보시면 5명인데 지금 주방에 3명이 있어요.
아, 이거구나. 신기하게 이렇게 비닐 봉투에 담아주네요. 맛있다. 이거 한국에는 없잖아, 한국에는.
한국에 없어.
맞지?
야, 근데 진짜 맛있는데?
파이브가이즈 맛있어.
와, 죽이네. 파이브 가이즈 다 먹고 왔습니다. 맛은 맛있고 양이 너무 많아가지고 먹기 아주 버겁네요. 버거워. 제가 옷이 없어가지고 아까 다른 데 안 가고 지금 굿윌 스토어, 여기 중고품 파는 곳인데 기부한 거 여왔습니다. 오, 엄청 큰데?
1달러씩 팔잖아.
야, 지금 제가 없는 게 옷도 없고 아무것도 없어가지고 그냥 옷 몇 벌 사고 1달러 2달러 하니까 양말이나 뭐 속옷, 넥타이도 있는데? 넥타이 한 개 맬까? <laughs> 오, 많다. 따뜻한 옷으로 한 게 너무 많아서 뭘 사야 할지 모르겠습니다. 뭐 보고 있어? 니들은?
여기 안과 잡동사니들.
아, 잡동사니들?
Cooking with beer.
Wow.
이제 뭐냐, 안에 열면은 카드가 있는데 맥주로 할 수 있는 요리 카드가 이렇게 있어.
<laughs> 좆되는데? 아, 그럼 이걸로 하는 거네 그냥. 이야, 이 뭐야 이거. 역시 합법 국가네 총기가.
당연하지, 당연하지.
굿윌 스토어에서 바지 하나 샀습니다. 챔피언 바지.
챔피언.
한 11달러.
11달러.
11달러 한 뭐 15,000원 정도 될 것 같은데 덕분에 옷 샀네요.
예. 맞습니다.
대장님 어디 가는 거지요?
저희는 이제 제가 민혁이가 친구 된 기념으로 선물해주는 이제 베스트바이.
네. 이야.
네, 베스트바이 갑니다.
Aye aye Captain.
베스트바이.
가서 이제 고프로가 이제 chest 장비가 있죠.
맞습니다.
그거를 사러 갑니다.
오, 베스트바이가 한국에 뭐라 했지?
하이마트.
아, 하이마트.
전자랜드. 뭐 이런 느낌.
최고의 구매.
최고의 구매.
이제 베스트셀러 상품들은 다 LG 제품들로가 이루어져 있어요.
그렇지. LG, 삼성.
LG, 삼성.
진짜 그냥 전자제품 샵이네.
자, 고프로 존으로 갑니다.
고프로, 고프로.
자, 여기 여기 있네요. Chest.
너무 비싼데?
Chesty. 괜찮습니다.
아, 이게 40달러인데?
네.
와, 진짜 이 감히 내가 이거 받아도 아주 저희 대장님.
Aye aye Captain.
나 진짜 모셔야겠다 이제. 이 멋쟁이 형님. 이야, 씨. 눈물이 나네.
맞지, 눈물이 나지.
자, 결제 완료했습니다.
오호호.
방금 오호호 너무 억텐이었다.
오호호호.
끼끼끼끼 라라라라 꼴꼴꼴꼴.
생일이 몇 월이야?
4월.
내부 형님 맞네 그러면.
당연하지. 우리보다 다 형님.
내가 3월이니까.
자, 수여식 있겠습니다. 촬영 부탁드릴게요.
니 3월인데 왜 얘가 형님인데?
감사합니다.
자, 열심히 쓰시기 바랍니다.
네, 감사합니다.
하는 일 다 잘 되시고.
감사합니다.
아, 흐뭇하구만.
와.
군번 니보다 낫다 이가.
<laughs> 아니, 군번이.
니 아무리 그래도 그렇게 까오를 버리면 안 되지.
내가 19 군번인데.
뭐라고?
아이씨.
아.
형님한테 새끼야. 뭐야 이거?
똑바로 하자.
이명기면 뭐 잘하겠습니다.
아, 감사합니다. 40달러 거의 한 6만원인데? 다음 온 곳은 riverhillsmall. 이거는 미네소타만 있는 거야?
아니.
아, 이거 미국에 싹 다.
근데 뭐 그 뭐냐 이렇게 비슷한 이런 매장이 엄청 많거든.
아. 따라라라.
살짝 복합 상가 건물 이런 느낌?
뭔 느낌인지 알겠다. 아, 야, 총이 진짜 진짜 총인가?
네, 다 실제 총들 이런 거 보면 다 총들입니다.
스나이퍼가 있네. 오.
네, 보여? 잘 보여?
안 맞다, 조만간이.
이야. 이야.
표정이.
자, 어린이 여러분, 절대로 총구는 사람에게 향하지 않도록 하기 바랍니다.
야, 이 존나 이쁜데? 어디?
야, 잘 보이네.
대장님은 이거 폼이 나네.
보이죠?
저희들은 여기 riverhillsmall 구경 다 하고 월마트 갑니다.
야.
월마트 가는 이유는 제 바셀린이 없어서 바셀린 한 개 사고, 그 다음에 유심.
유심.
유심이 없어가지고 데이터도 안 터집니다.
Prepaid 유심.
지금 유심 찾으러 가고 있습니다. 계속 엄청 큰데 월마트가. 한번 보시면, 이야, 이게 유심이고, 이게 근데 며칠 가는 거야?
기가가 정해져 있을 거예요. 여기 한번 보면은.
아, 여기 적혀있구나. 10달러짜리.
Lowest 15months니까.
제가 산 prepaid 유심 15달러.
자, 집으로 출발하겠습니다.
집으로 출발! 하나, 둘, 뿅!
하나, 둘, 셋, 뿅!
저희들은 집을 왔습니다.
Let's go to the garbage. Yeah.
오. 한번 니 쓰레기 잘 버리나?
쓰레기를 버는
쓰레기 버리기 일타 강사거든 현범이가 또.
한번 보자, 얼마나 버리는지.
자, step by step으로 설명해 주세요.
자, 일단 첫 번째, 이게 굉장히 무겁습니다. 한 40kg 나갈 건데 이거를 굉장히 힘들게 올려줍니다. 그리고 쓰레기를 버려줍니다.
부끄러워서 같이.
그리고 이게 살짝 놓으면 이게 그 소리가 크기 때문에 살짝 놓아줍니다. 그리고 이제 집에 들어가줍니다. 집에 들어갈 땐 깨발랄하게.
아, 아따, 이 새끼 재미난 친구였네, 이 양반.
대다 대.
진짜 대다 대.
Home sweet home이라고 하죠.
Home sweet home.
예, 우리 곰보 선장님 한번 얘기해 주십시오.
뭘요?
Home sweet home.
그래, 집, 달콤한 집.
오케이. 달콤한 집. 이 빨래 할 거 더 없지?
야, 지기네.
그 강아지들 화냈어 이거.
화냈어요? 오.
요.
감사합니다, 장님.
아, 열심히 십시오.
잘 쓸게요.
열심히 십시오.
8시에 헌티드하우스?
헌티드 하우스.
Haunted house라고 이제 곧 할로윈이라서 뭐 학교에서 꿈이 뭐 귀신의 집 같은 거 한답니다. 그래서 거기 한번 가보려 하는데 제 친구 말로는 그 줄 서는 데까지는 뭐 촬영이 가능하다는데 안에는 뭐 못한다 하는데 한번 가서 한번 봐봐야겠습니다. 저희들은 이제 이 친구 학교에 왔습니다.
야야야, 학생회관.
여기 학생회관에서 이제 하는데 저기입니다. 가시죠.
예.
저희가 입국 심사를 통해서 들어왔습니다.
헛다마 두렵지요.
<laughs> 뭐야 이게? 갑자기 경보가 울리는데 뭐야 이게? 갑자기 경보 울리는데?
나 outside.
Outside?
뭐 불났거나 그런 거. 아, 근데
불렀다고?
저 이제 <laughs>
<laughs> 가야 됩니다.
그 줄을 서고 있었는데.
맞다, 줄을 서고 있었지.
이제 할로윈 그거를 그 저 보면은 위에는 아예 까맣다 이거. 그 뭐냐 이제 가려놓고 이제 안에 분장을 하고 나오는 건데 지금 사고가 난 것 같습니다. 예.
갑자기? 맞지?
그러니까 위에서 사고가 난 거지. 그러니까 뭐 너무 놀래켜가지고 그렇거나.
느낌이 학교로 가는 것 같은데? 맞지? 불났나?
모르겠다. 아, 불은 아닌 것 같은데? 이게 뭐지? 아닌데 우리 집 쪽으로 가는데?
뭐야?
잠시만.
저희들은 왔고 아까 그 소방차는 다행히 저희 집 쪽이 아닙니다.
아, 그것보다 이 귀신의 집을 못 봐서 너무 아쉽습니다.
<laughs> 저희들은 끝내겠습니다, 오늘.